프리미어리그 21라운드, 토트넘과 브라이튼의 경기, 토트넘의 1대0 패배, 손흥민 선수를 중심으로 위기를 넘겨왔지만, 이번엔 역부족이었습니다. 강등권 팀과 치른 경기였는데, 제대로 해본 것도 없이 정말 심각한 경기력이었다는 평가입니다. 이 타이밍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서 영국 언론의 혹평 수위도 엄청났는데요. 특히 위신 있는 언론인 더 가디언즈에서는 무리뉴가 엄청나게 빡쳤을 것이다. 그의 감정은 마치 개들이... 먹는 구충제를 사람이 먹었을 때의 모습이었다. 토트넘은 그냥 쓰레기 그 자체였다. 베일은 보이지도 않는 익명의 선수나 다름없었다라며 질타했습니다. 영국 언론에 보도된 토트넘 현지 팬들의 반응도 그야말로 정말 참혹했는데 무리뉴의 표정은 나를 포함한 토트넘 팬들보다 화가 났거나 낙담돼 보이지는 않는다. 이 불량한 공룡을 우리 클럽에서 내쫓아야 한다. 게다가 지난 경기 이후 또 터진 선수 감독관 불화설에 이어 현재 토트넘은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무리뉴 감독의 반응은 과연 어땠을까요? We didn't start well and after conceding the the goal uh, nothing improved in in the first half in the second half I have to d i s a g r e e what they had was consequence of our dominance and consequence of pure um, counterattack. 전반적인 어조가 패배를 그냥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모습의 무리뉴 감독이었다는 걸볼 수가 있었는데 But the spirit in the second half uh, improved a lot from the first half lack of confidence that l a c k e of self esteem that I believe we showed in in the first half In the second half was, was not like that. 여기서 lack of self-esteem 이렇게 얘기를 하죠. self-esteem 하면 자기 자존감인데, lack 이거는 뭔가 결핍되고 부족한 거거든요. 선수들의 자존감이 조금 자신감이 부족하다. 아무래도 헤리케인의 공백도 있고 막 여기저기서 터지는 불화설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추측론들 그런 것들 때문에 선수들 전반에서 멘탈이 조금 약하고 무너져 있다는 걸 무르뉴 감독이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I leave for you to analyze players individually. I'm not going to do that. We tried in the first half. Uh, we tried to give the team similar dynamics that we have when Harry s playing 인디비주얼 이렇게 하면 개별 개인적인이라는 뜻이니까 경기력에 대해서 이거 개별화하지 않겠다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선수 누군가에게 책임을 뒤집어 씌운다거나 누군가를 비난하고 책망하고 싶어하지 않아 하는 무리정 감독의 의도를 여기서 엿볼 수가 있었는데 we felt that to connect um... 일단 계속해서 베일을 믿고 있는 것 같아요. 케인의 공백을 베일의 존재를 가지고 전략을 세우고 있는 무리는 감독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As a coach, I a l w a a victory doesn't put me in paradise and a defeat doesn't put me in hell. 이건 진짜 명언 터진 것 같습니다. A victory doesn't put me in paradise and a defeat doesn't put me in hell the reality is that uh, the beginning of the game was very important to start well and we didn't but the good thing is that in the second half in spite of a defeat of course i saw a different team with a different spirit with players ready to 뭐 당연히 이런 좋지 않을 수밖에 없는 분위기 속에서 감독의 언플 같은 그런 심리도 있겠지만 패배에도 불구하고 좀 선수들의 멘탈을 계속 케어해주고 유지해주려고 하는 옛날 같았으면 진짜 독설하고 난리 났잖아요 아시잖아요 그런 모습이 좀 무리뉴가 많이 화를 누그러뜨리고 있는 것 같다 in spite of A defeat of course. i n s p i t e of the defeat of course 인스파이트 오는뭐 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입니다. 패배에도 불구하고 자꾸 팀원들의 정신력 계속해서 인터뷰에서 선수들의 사기를 충전시켜 주려고 무리뉴 감독의 애를 많이 쓰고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은 그런 대목이었습니다. 뭐 이제 해외 커뮤니티라든지 외국 반응 같은 것들을 봤을 때 베일 선수에 대한 책임론이 진짜 컸어요. 베일 뭐한 거냐? 아무것도 안한것 같다. 존재감도 없었다. Yeah, we lost the match and, uh... When we lose a match, we lose a match. We lose all together. We don't lose because of. Um 한 플레이어 or 한 퍼포먼스, we lose together. 그런데 무리뉴 감독은 지난번에 로든 선수를 감싸던 것처럼 이번에는 베일 선수를 감싸고 있습니다. 한 선수나 어떤 특정 선수 때문에 진게 아니라 졌으면 우리 모두가 진 것이다. 뭐 이런 맥락으로 말을 계속하고 있는 것 같아요. 패배 인정을 진짜 쿨하게 하고요, 선수들을 감싸고 있는 무리뉴 감독의 모습입니다. 지난번 리버풀 전 패배 이후로 또 브라이튼 전에서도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 오뭐 이전에 맨유라든지 첼시라든지 레알 시절과 비교를 했을 때좀 멘탈이 세졌다 의식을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마인드 컨트롤을 비교적 잘하고 있는 것 같다 여러분들은 요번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 현재 토트넘의 상황은 과연 어떨까요? 여러분의 경기평도 이렇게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제가 하트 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괜찮으시다면 좋아요 버튼이랑 구독 버튼까지 챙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 드립니다. 열심히 하겠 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첼시, 전에 돌아오 도록 하겠 습니다.